고기에 토마토에 오이에 양파에 뭔가 햄버거의 속재료를 밥이랑 먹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벌써 저희 사먹사전이 소개해드리는 아세안 푸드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역시 한-아세안 특별정상회의 홍보의 일환으로 캄보디아 현지 음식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혹시 아세안 푸드를 직접 경험해보고 싶은데 시간이나 거리 때문에 찾아다니시기 힘드신 분들은 시월 십일 목요일부터 시월 십이일 토요일까지 부산 베스코 제일 전시장에서 열리는 부산 국제음식박람회를 추천드립니다. 각종 쿠킹 클래스부터 전시 및 부대 행사까지 아주 많은 볼거리가 준비되어 있으니 한 번쯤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식당은 부산이 아니라 김해에 위치해 있는데요. 경전철 부원역 근처에 위치하고 있으니 부산에 계신 분들도 어렵지 않게 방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식사하기 전에 캄보디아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캄보디아 하면 사실 영화 툼레이더가 제일 먼저 떠오르는데요. 어릴 때 캄보디아라는 나라를 알기 전에 영화 툼레이더를 먼저 접해서 캄보디아 하면은 영화 촬영지인 앙코르와트가 먼저 떠오릅니다. 아무튼 앙코르와트로 유명한 캄보디아의 수도는 푸놈펜이고요. 인구수는 천오백칠십만 명입니다. 정식 국명은 캄보디아 왕국이고요. 국왕이 존재하긴 하지만 일본이나 영국처럼 총리가 정치 권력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후는 건기에 건조하고 덥고 습하며 더운 열대 기후가 일반적입니다.
자, 여기는 김해 서상동에 위치한 캄보디아 레스토랑이라는 상호의 식당인데요. 김해 서상동 같은 경우에는 서울의 이태원 아니면 부산의 차이나타운처럼 각국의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상업시설을 형성했는데요. 어, 여기에는 뭐 외국의 빵집도 있고요, 외국의 식당도 있고요, 뭐 어, 한국인보다 외국인 보기가 더 쉬운 그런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메뉴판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말로 돼 있지 않습니다. 어, 그렇고 사진도 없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저희가 추천을 받아서 시켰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꾸이띠우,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캄보디아식 쌀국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옛날부터 캄보디아는 밀보다 쌀이 더 흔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자연스럽게 이제 쌀로 국수를 만들어서 먹게 됐는데요. 지금 보니까 소고기 고명 올라가고요. 국물도 그렇고 숙주도 그렇고 우리가 잘 아는 베트남 쌀국수랑 비주얼은 비슷한데 조금 특별한 게 상추가 올라갑니다. 어, 전 사실 따뜻한 국수에 상추 올리는 건, 그다음에 여기 뭐 파랑 향채 같은 것도 주시고 마늘 튀긴 것도 주시네요. 요거는 이제 취향껏 넣어 먹으면 된다고 하시던데 일단 기본으로 한번 먹어보죠. 예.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롱락이라고 해가지고 캄보디아를 대표하는 음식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 가격이 만 원이고요. 일단 만 원치고 양이 되게 상당합니다. 일단 바닥에 상추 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이 깔고 토마토 깔고 그 다음에 이제 소고기가 깔렸는데, 어, 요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흔히 보는 우리 불고기 깡 같이 불고기 같습니다. 그냥 생긴 거는 그 롱락이라는 단어 자체가 고기를 볶을 때 이렇게 재료들이 위아래로 섞이는 모양을 묘사한 단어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롱락인 건데, 어, 진짜 생긴 거는 고기를 얇게 저며가지고 때깔도 진짜 불고기스러운데 일단 바로 한번 먹어보는 걸로 하죠. 예. 자, 배식해드리죠. <laughs> 자, 일단 쌀국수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접해볼 수 있는 그런 쌀국수의 맛이었습니다. 캄보디아 쌀국수라고 해서 엄청 특이한 무언가는 없었습니다. 일단 저는 취향에 맞춰서 요거 마늘 튀긴 것도 좀 얹이고 향채도 좀 얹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취향껏 이렇게 드시면 되는데요.
음, 확실히 추가하는 게 낫네요. 음.
먹으니까 좀 이제 아세안 음식 같네.
음, 음. 이게 베트남 쌀국수랑 비교했을 때 면발은 제가 생각했을 때 비슷한 것 같은데요. 그 고기 육향이 좀 더 진하게 올라옵니다. 아주 파고딘 곰탕 같다는 느낌도 좀 나고요. 그 다음에 마늘 후레이크랑 향채가 들어가니까 확실히 이거 진짜 동남아 음식 같습니다. 음. 맛없는 쌀국수가 있는 걸까?
없을 것 같아.
언제? 자, 요거는 이미 저희가 이전에 그 쌀국수 집 가가지고 봤는데, 요게 이제 어묵, 햄, 소세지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고기 다진 걸로 만든 거라고 알고 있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건 빨간 소스입니다.
한번
스리라차 소스, 살짝 매운 거. 음. 자, 그 다음에 요거 차롱락 한번 먹어보자. 요 밑에 이제 양파 슬라이스랑 야채들 다 같이 해서, 음, 토마토 하나, 그 다음에 오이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볶은 소고기 하나, 볶은 소고기 둘, 그 다음에 <laughs> 그 다음에 요 양파까지 해가지고 이번에 처음에는 일단 소스 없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요대로. 그냥 생긴 것만 봤을 땐 진짜 불고기 같을 것 같은데. 고기에 토마토에 오이에 양파에 뭔가 햄버거의 속재료를 밥이랑 먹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생긴 건 불고기랑 똑같고 약간의 그 간장 소스는 쓴 것 같긴 한데 뭔가 새초롬합니다. 그 다음에 토마토랑 오이랑 이렇게 불고기를 같이 먹는다는 게 굉장히 이질적이고, 요번에는 고기를 요 소스를 또 내어주시거든요. 이 소스 같은 경우는 이제 후추, 그 다음에 이제 레몬 해가지고 만든 소스인데, 여기다가 한번, 아, 여기는 이렇게 쌈이 이렇게 나오니까 우리가 손에 얹고 싸는 게 아니라 젓가락으로 그냥 먹는 거네 바로. 자, 요렇게. 음. 저 소스 찍기 전에는 그냥 심심한 불고기 느낌이었는데 소스를 찍으니까 확실히 약간 이국적인 느낌이 확 살아납니다. 그 동남아에서는 이게 새콤한 음식들을 많이 먹잖아요. 저게 확실히 레몬이 섞였다 보니까 이걸 찍었을 때 딱 뭔가 뭐라 해야 되죠? 야자수 느낌도 나고 약간 후텁지근한 것 같기도 하고.
눈앞에 약간 캄보디아 지나가는.
음. 네, 캄보디아 국기가 이렇게 싹 지나가는데 하여튼 저거 찍어 먹는 게 이 음식을 제대로 먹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냥 먹었을 때는 뭔가 그냥 좀 약간 밋밋했는데 혹시 찍으니까, 근데 토마토가 괜찮다. 음. 우리 집에서 불고기 토마토랑 먹어도 괜찮겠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조합인데 <laughs> 괜찮네요.
음, 애초에 고기도 레몬 소스를 좀 뿌려서 재워놨었나 봐요. 고기 자체에서도 약간 새콤한 레몬의 향이 납니다. 면치기 한번 보여주시죠.
면치기요?
네.
면치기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짧네.
<laughs>
<laughs> 일단 호불호가 없네요. 아, 없다고 하면 안 되겠죠. 호불호가 적을 것 같아요. 베트남이나 태국 음식처럼 향신료랑 향채를 막 많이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 레몬이랑 후추가 좀 주가 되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인지 요 아이도 그렇고 요 아이도 그렇고 저희가 진짜 거부감 없이, 원래 저희가 거부를 하는 편은 아니지만 <laughs> 네, 전혀 막 호불호가 엄청 갈릴 것 같은 음식은 아닙니다.
네.
캄보디아 음식은 진짜 귀하다. 난 태어나서 오늘 처음 봐.
나도.
처음 보고 처음 먹고. 이야, 이런 걸 접할 곳이 있다는 거는 진짜 아니, 먹으면 먹을수록 먹어본 음식 같아.
그러니까.
음, 진짜 레몬향 빼고는. 저희가 이렇게 차롱락이라는 소고기 채소볶음도 먹어봤고 꾸이띠우라는 캄보디아식 쌀국수도 먹어봤는데요. 저희가 원래는 아목이라는 또 이제 캄보디아 전통 요리 크메르 요리라고 한대요. 그 크메르 요리인 아목도 도전해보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아목이 안 된다고 하네요. 네, 그거 먹어봤으면 되게 특별한 경험이었을 것 같은데 어, 그거 되게 아쉬운데 그거 만 원, 칠천 원 가격도 괜찮고 맛도 괜찮고 양도 괜찮고요. 무엇보다 이제 다른 나라의 음식을 접해볼 수 있다는 게 뭐 문화 체험의 의미로서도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뭐 태국의 똠양꿍, 뭐 베트남의 쌀국수처럼 우리가 정말 잘 알고 있는 캄보디아 음식은 없지만 이곳에 오시면 현지의 느낌이 정말 물씬 나게 식사를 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김해 서상동에 들리셔서 여기뿐만 아니라 또 다른 뭐 필리핀, 뭐 우즈벡 많습니다. 하여튼 들려보셔가지고 나들이 겸 오셔서 한 집에서 한두 개씩 이렇게 드셔보시면서 체험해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곳저곳 다녀보니까 확실히 이렇게 식당 다니면서 먹어보는 게 아세안 국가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데는 가장 효과가 직방입니다. 진짜.
식당이요.
아, 그 피피엘 아닙니다.
아!
<laughs> 네, 아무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부산시청 한-아세안 특별정상회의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더 많은 정보가 있으니까 들어가 보셔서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곧 개최되는 부산 국제음식박람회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번에 또 다른 아세안 국가의 식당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
어떠십니까?
맛있어요.
어? 아, 맛있어.
맛있어.
달달해?
어, 진짜.
어, 자, 요 음료 같은 경우에 사장님께서 또 내어주신 건데 녹두랑 연유랑 이렇게 만든 거고요. 원래 그렇게 만들면 이제 두유 색깔이 나야 되는데 이렇게 초록 색깔, 메로나 색깔이 나는 게 그 이제 또 식물이 있다고 합니다. 난처럼 생긴 식물을 짜가지고 약간 천연 색소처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초록빛을 냈다고 하는데요. 약간 메로나 녹인 것 같은데 비주얼은 맛은 아예 아닙니까?
맛은 아예 다른 맛.
아예 다릅니까? 엄지라도 한번 들어주시죠. <laughs>